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요있네 핫땡김치를 먹어본 후기로 인사드려요. 저는 워낙에 매운 음식도 좋아하고 자타공인 김치 매니아여서 자신있게 매운 실비김치를 도전해봤는데요. 생각보다 훨씬 매워서 깜짝 놀랐답니다. 요있네 핫땡김치는 기존보다 양념량도 조금 늘어났고 맵기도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었어요. 그래서인지 더 맵고 맛있어서 어느 음식에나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뭐랄까 계속 땡기는 맛? 없으면 서운한 맛 정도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양념을 딱 봐도 엄청 매워 보이죠? 김치 양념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더욱 깔끔해졌어요. 저는 이 맛있는 핫땡김치를 삼겹살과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핫땡김치는 강원도 영월 고랭지 배추를 사용해서 더욱 신선하고 신안군 천일염으로 미네랄과 영양분을 더했다고 해요. 그리고 매운 베트남산 고춧가루를 사용했다는데 너무 맛있게 매운 거 있죠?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풀릴 것 같은 색깔이에요. 이 진한 양념이 삼겹살과 어떤 궁합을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그럼 바로 먹어볼게요. 김치속 먼저 먹고 뜨끈한 밥에 김치 한 장 올려봤어요.
첫맛은 굉장히 깔끔해요. 그럼 이번엔 고기에 싸 먹어볼게요. 원래 김치랑 최고의 궁합은 돼지고기잖아요. 김치 잔뜩 올려 먹어볼게요. 일단 급하게 밥 한 숟가락 넣을게요. 김치 한 입 먹었을 뿐인데 이상하게 모든 음식의 감칠맛을 높여주는 것 같아요. 매운 김치 덕에 고추와 마늘은 전혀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이번엔 깻잎이랑 먹어볼게요. 김치 올리고 배가 얼얼한 듯 점점 짜릿하게 매워지고 있습니다. 너무 매워서 잠시 물을 떠왔어요. 이번엔 구운 버섯이랑 먹어볼게요. 핫땡김치는 그냥 밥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요. 벌써 밥을 반이나 먹었습니다. 먹다 보니 점점 얼얼해지는 맛인데요. 중독성이 강한 매력적인 맛이었어요.
와인 한 잔도 곁들여 봤습니다. 저는 가끔 안주로 그냥 김치만 먹기도 하는데요. 다른 안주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요있네 핫땡김치면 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요있네 핫땡김치를 먹어봤는데요. 맛있게 매우면서 감칠맛이 싹 돌아서 개운하니 너무 좋았어요. 고기랑 너무 맛있게 잘 어울리고 한국인에게 딱 맞는 그런 입맛입니다. 제가 즐겨 먹는 라면 정도의 맵고 얼얼한 느낌으로 라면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풀고 싶을 때 밥상에 요있네 핫땡김치만 한번 추가해보세요.